아니 자꾸 아잠만 아잠만 그러는데 아잠만이 뭐야?
아잠만이 뭐야? 캐릭터 이름이라고요? 김선우네. <laughs> 진짜 김선우네. 뭐야? 야, 이게 뭐야?
아, 더비 미치겠다 진짜.
와, 나도 얘 키우고 싶다.
오랜만에 칭찬해준다. 아, 뭐해? 방금 엉덩이 소리 난 거 아니지? 핵심은 나갈 때 이렇게 나가야죠.
맞아 맞아, 손을 안 치우지. 어, 뭐야 뭐야.
오빠 나 다이어트 중이야? 나도.
용명이야.
열심히 하겠습니다.
주연님이 포스를 보시고.
아, 포스요? 네.
네.
주연님 똑바로 해주세요.
네, 누님이나 잘하세요.
너무 예뻐요.
저는 뉴가 입길 바랬거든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선호 뽀뽀해주세요. 아, 지금 치킨 먹는데 뽀뽀는 좀.
아!
경시대회 한 세 번 나갔어요. 수학 경시대회. 그때마다 열심히 수학 문제를 풀고 오면은 음, 나는 나중에 꼭 문과 가야지 이런 생각했습니다.
키 이백에 어깨 이십오.
Nope. Nope. 이십오 센티미터면 어두울 때 서 있으면 전봇대인 줄 알고 사람들이.
아, 되새김질하고 싶다.
어. <laughs> 야, 이거 진짜 웃기다. 야, 이거 뭐야? <laughs> 뭐냐면 저희가 뭐냐면 저희가 뭐냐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걸 성공이에요. 자.
어, 자, 그다음에.
진짜 제일 무서운 거 하나 알려줄까요? 네. 이거 봐봐요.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 아,
아 저자는 스파이오면 저, 저자의 누나를 보십시오, 전화.
주둥이를 틀어라. 안거나 좀.
줄이 어떻게 틀어요? 줄이요, 줄이.
모든 것이 그렇다. 자, 다시 해볼게요. 심심하니까 그래서 장이라도 봐야 되겠다 해서 집에서 토스트 해 먹었어요.
아, 토스트 하려고 그렇게 산 거예요? 그럼 양파는 왜 샀어요?
아 모르겠어요. 양파는 양파는 요리할 때 무조건 쓰이잖아요.
아, 나중을 위해서?
네, 나중에 위해서.
여러분, 양파 들어간 요리.
양파 들어간 요리 추천해주세요. 아, 피망도 샀어요.
<laughs> 피망 왜 샀어요?
피망 색깔이 너무 예뻐 샀어요, 그냥.
형. 아, 마시고 있잖아. 안 보여? 아니, 아니 따달라고. <laughs> 아니, 따라는 거지. 뭐, 뭐 누가 준대? 아, 이상해, 저 형.
일본어로 몰라요가 뭐예요?
와카리마센.
그게 무슨 뜻이야?
잘 모르겠다.
뭐 아는 아는 척해 그러면.
맞아.
모른다면서. He's so confused. <laughs> 무슨 뜻이야 했더니 모른다며.
나 새벽에 목마를 때 어항물 먹은 거 알지?
<laughs>
당연하지. 어쩐지 좀 줄어있더라고.
형님 승마 좋아하잖아. 말이 힘들어하는 거 알지?
말 낙타된 거 알지?
엽떡 코로 먹기, 입으로 먹기.
뭐? 코로 먹으면 뭐 보상이 있나요? <laughs> 그러면 저는 코로 먹겠어요.
아니 코에 안 들어가지.
얇은 거 찾으면 되죠. 가끔씩 얇은 거 하나씩 나오거든요. 아니 그거 아세요?
문자파.
저 초등학교 때 <laughs> 친구가 컵라면 먹다가 재채기를 했는데 <laughs> 나는 그 광경을 처음 봤어 그냥.
제가 그림을 그려드릴게요.
아 그래요?
과학적으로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얘들아 얘들아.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 진짜 많았겠다.
갑시다. 안녕하세요. 형은 말 잘 듣겠습니다.
난 말 잘 듣겠습니다.
형은 진짜 야, 일로 와봐. 니 말하고 가냐?
지금 형한테 니라고. 응? 형한테 니라고.
잘했지.
어. 배워야지.
뒤에 보이는 선에 눈썹 연결시켜달라는 게 뭐예요? 이렇게? <laughs> 아 뭐야 이게? 아 진짜 너비.
하나 둘 셋.
어, 어떻게 된 거예요?
네 글자 게임, 네 글자 게임.
시작!
안 돼! 더보, 더보이즈.
안 합니다. 그런 거 안 해요.
댓글로 뭐 사과 주스다, 차다, 오, 오, 오줌까지 나왔어요. 네, 여러분 오줌은 아닙니다. 설마 제가 지금 오줌을 먹방하기 위해서 제가 이걸 꺼냈을까요? 아니고요.
뭐야, 너 하수구나. 봐봐.
아니지.
앉아서 앉아서 앉아서.
뭐해? 형이 고기 먹을 시간에 나는 치킨을 먹어서 시간이 한 거라고.
목은 목탁 차요?
아, 아, 아. 형 기독교잖아요.
맞아요. 그 목탁 말고 네 목이요. 와 진짜 너 멱살 잡을 뻔했다 너 진짜. 어?
대형에서 이탈하는 선우 씨.
둥둥.
선우 뭐하냐?
Don't be a chaser.
야, 장난치지 마라.
아 근데
야, 얘! 내가 괜찮아. 내가 안
아 근데 뉴 휴대폰 바꾼다는 얘기가 있, 있으니까
또 사치를 부려? 와 진짜 대단하다 형.
시리 아니야.
알겠습니다.
알라딘 보고 탐나가.
여보세요. 여보세요.
Go away 안나.
다음 콘서트.
와 연기 들어간 거 봐.
도와줘요 넥타이맨.
칠칠 맞기. 칠칠 맞기.
좋아.
어려웠어?
때문에 또 어쩔 수 없는 이런 상황에서는 그만해!
아! 얼마 전 상황이고 에릭이 소파에서 자다가 물을 엎질렀어. 근데 주연이가 밤에 나올 때 그 물을 밟고 넘어질 뻔했어. 근데 주연이가 어떻게 했냐면 여기다 왜 물을 내! 라고 했어.
자,
그러고 나서 그 다음 그 다음 날에 아직도 튀긴 거야. 다시 닦아.
하나. 아, 어,
아니야.
그럼 저는 이제 팬분들 심심하지 않으시게 같이 소똥을. 아. 예, 여러분 소똥 아니고요.
I say double, you say easy double, double.
네.
내 친구를 소개시켜줄게. 뭔데?
아! 아 뭐야?
너무 귀엽지?
아 상민아 그건 좀 아니야. 여기 가까이는 하지 마. 더비들 놀래.
이게 왜 무섭게 생겼어?
아 진짜 상민아 그건 아닌 것 같아.
너무 귀여워.
생각을 했죠. 어. 어...
저분 열두 명이 다 물에 빠졌어. 바다에 빠졌어. 다 수영을 잘하는데 딱 형들 라인만 수영 못해.
어.
두 명을 고를 수 있습니다.
두 명이요?
네. 두 명 이렇게 양쪽으로 도망칠 수 있어.
네.
주연이 너가.
형들 중에서 막내가 누구죠?
현재랑 나지.
그러면 현지 형하고 영훈이 형.
어? 아니.
왜냐면 조금이라도 오래 살았으니까. 조금이라도 오래 살았으니까.
아, 슬퍼. 더워.
나 진짜 섭섭해. 진짜.
내가 더보이즈 열두 명 중 옷을 가장 못 입는 편에 속한다.
아니요.
오케이.
오.
맞아요.
의외인데?
그럼 다음.
Drop the beat. Y A. 자, 그리고 팬분들도 기억해주고 계시다가
말이 지나간 줄 알고.
기억해주고 계시다가.
네, 안녕하세요. 저 더보이즈 뉴고요. 오늘 제가 일 등 할 생각으로 왔는데 또 멤버들이 너무 세네. 또 멤버들이 너무 세네. 또 멤버들이. 이거 어떻게 된 일이죠? 아, 멤버들이 또 너무 세. 좀 생각이 많아집니다.
기타 쳐서?
정말 안 물어봤는데.
그렇네. 나가세요. 난 지혜 반.
지혜 반? 선우랑 참 안 어울리네.
나가!
자, 야, 여기서 어, 왼쪽으로 엄지 엄지손가락 가만히 있어!
카메라 오픈해! 카메라! 아니야, 말할 게 있어요. 말할
자, 당장 당장 죽었어요.
맛있어?
응. 오. 큐들. 큐.
그중 가장 라이벌이라고 생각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성수예요 무슨
더비 젤리 먹고 싶지 안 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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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시만. 어! 형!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내가 진짜 진짜다! 이제 시작이다!
셋,